와, 벌써요?
아, 비주얼 되게 좋다.
오. 우와. 밥도둑 느낌이다.
오.
장냄새.
와, 저 계란 들고 오시는데 방실방실 해가지고.
크다.
아, 이거 그 회 밑에 깔려 있는 그건가?
천사채인가?
천사채 진짜 천사채예요?
어?
천사채네.
저거 회 밑에 있는 거 투명한 거.
그런 거 같이 생겼는데.
제가 말한 깻잎이 그렇게 나오는
어? 깻잎 꼭다리 다 떼셨네?
네, 저희는 깻잎 꼭지 다 떼고 드려요.
일일이 떼시는 거예요?
왜냐면 손님분들 드시기 힘들까 봐. 그리고 또 쓰레기도 나오고 해가지고.
디테일까지.
아니, 이게 디테일이야. 용두동이라고 딱 써있던데 스타일이 뭐가 다른 거예요?
네. 저희는 이제 양념을 용두동에서 배워와서 저희 방식으로 좀 바꾼 거예요. 용두동이라고 거기 소연 할머니 거기라고 있긴 있는데 거기서 배워와서 저희 방식으로 좀 바꿔서 하고 있어요.
동현이 형 근데 죄송한 말인데 좀 후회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머리에 알이 없어.
나 지금 속아가지고 제철에서 나는 철 가지고 여기 해가지고 진짜 생 막 살아있는 거 가져가지고 막 우와 우와 하고 막 알 깐데 탁 들 줄 알았는데 지금 장어.
아, 근데 양념이 좋은데.
장어 사장님. 사장님 지금 먹어도 되나요?
일단 가운데 콩나물 먼저 올려드릴게요.
오.
그래, 이런 거 배워야 돼.
아유, 몰랐어요.
콩나물 넣어야 된다니까.
콩나물은 제일 마지막에 넣어야 돼서 안 그러면 찌개처럼 돼가지고.
아, 물 나오니까.
네. 그래서 콩나물은 그냥 양념 조금만 버무리시고 바로 드셔야 돼요.
그리고요.
그리고 깻잎에다가 저희가 이거 무쌈은 가게에서 직접 만든 거여서 무쌈 올리시고.
네.
무쌈을 어떻게 만들어?
깻잎에 무쌈을 넣어라.
그리고요.
그리고요.
그리고 쭈꾸미 하나랑 삼겹살 한 조각씩 드시고요.
네. 이거 안 잘라도 돼요, 그냥?
네. 자르면은 작아져가지고.
아.
그리고 천사채 조금이랑.
어? 에? 천사채를 넣는다고요?
네. 날치알 대신 식감으로 넣으라고.
Oh my God.
그리고 마늘이랑 고추 하나씩 해서 쌈장 찍어서 넣어서 같이 드시면 되세요.
아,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이제 용두동 스타일.
아우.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거.
방금 귀여웠어.
음. 음.
어.
음. 음.
어.
음. 음. 음.
야, 만만 있구만. 무슨 백수야. 형, 천사채 진짜 맛있다.
아, 그래?
아, 저게.
아, 그게 킥이야?
완전.
아, 그래?
이게 예상치 못한 맛이 나와요.
탁탁 터지네.
어, 뭔데?
이게 우와! 갑자기 입맛이 확 올라와.
어.
입맛이 확 돌아.
그 정도면 조울증이에요.
아니 진짜 뭐냐면 얘기해주면 이거 우리 예상한 맛 있잖아요. 근데 이게 약간 달거든요?
천사채?
이 먹으니까 갑자기 달큰하게 입맛이 딱 땡겨져요.
그렇지, 저건 너무 맛있어.
거기다가 이거는 이거 있으니까 계속 먹을 수 있게 하는 맛 있잖아요.
그렇지, 이거 형 이거 계속 들어간다니까.
우와! 저 원래 이거 안 싸 먹거든요? 그냥 먹는데 원래 그냥 안 싸 먹어요.
아, 형 원래 안 싸 먹는 거야?
근데 이거 무조건 싸 먹어야 돼.
천사채를 무조건 넣어야 돼. 이거 너무 맛있어.
이게 뭐야 이거?
와. <laughs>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여기!
진짜?
사람들이 아 이거 오는 이유가 있네.
아, 이게 뭐 국내산 뭐 이거 상관없이 20년 한 이유가 있다. 뭐 국내산 뭐 이거 상관없이 20년 한 이유가 있다.
그래.
이거 아까 거기서 미나리 몇 번 먹었잖아. 이거 한 7번 리필해야 되는 느낌이야. 대박이야.
한 점에 한 쌈이다 이거는.
깻잎 하나에 딱 하나 넣기 좋게끔 잘 자르셨어.
무조건.
20년 노하우. 딱 두 개.
형 쌈무 넣고 놔야지.
아, 쌈무.
형 자꾸 순서 틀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안 넣은 것 같아 아까. 그리고 이게 쭈꾸미 두께가 딱 좋아요.
맛있어, 맛있다.
딱 오독오독 씹히면서 갈라지는 게 오.
형 눈이 살아났어요 지금 갑자기.
아니 완전 대박. 이거 하루 종일 먹을 것 같아.
아, 형 의심의 눈이 아예 없어졌어.
와, 맛있다.
맞아요.
우와.
아 이거 퀴즈 좀.
그럼 형 이 기세를 몰아서 퀴즈 어차피 한 입만이니까 한 입 진짜 얻어먹는 거니까.
나 진짜 나 이거 먹어볼래. 와 이거 궁금하다.
아, 저 이분 우리 퀴즈에서 형님 한 쌈 혹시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이거 아니 잠깐만요.
한 쌈 저기요?
예?
저기 저희 말 좀 들어주세요.
근데 잠시만요.
저희 퀴즈 하려고요. 퀴즈.
아, 퀴즈요.
퀴즈.
이게요.
예.
잠깐만요. 이게 예, 이게 진짜 잠깐만요.
너무 맛있어 보여서.
이게 예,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 보여서.
뭘 안
나 지금 까먹어. 이거 머리 좋아야 돼.
말 시키지 말라고.
야, 이거 머리 좋아야 돼. 어쩌다가 이거 쭈꾸미 두 번 들어가거든. <laughs> 머리 잘 써야 돼. 다 하나, 하나, 둘. 이게 하나라도 빠지면 안 돼.
이 형 진심이네 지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가지.
아 이거 빨리 하죠. 이거는 욕심나네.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가지야.
태현이 형, 저희 퀴즈 하나 해도 됩니까?
대박이다, 이거.
삼겹살 없잖아.
간이 기가 막혀.
이게 보니까 아 이거 삼겹살 사리가 왜 넣는지 알겠네. <laughs> 야, 삼겹살 사리.
아 추가할까요?
아, 그러니까 그 추가를 좀 미리 하실래요?
이거 추가해야 돼.
이거 쭈꾸미도 좀 추가하고.
왜냐면 안 할까? 그냥 라면으로 갈까?
아, 두 개 두 개 추가는 해야지.
아, 두 개는 필요 없고.
내 말 들어봐요. 예?
안 들려, 안
안 들려.
아니 승질나게 하지 말고 내 말 들으라고.
들려.
아니 승질나게 하지 말고 내 말 들으라고. 가만히 있어봐.
이게,
가만히 있어봐봐. 쭈꾸미 2개, 삼겹살 사리 2개.
예.
일단 해 지금. 벨 눌러요 빨리.
그 쌈 내려놓고 시키라고 일단 빨리 좀.
이게,
뭐하고 앉아있는 거 지금.
어떻게 한다고?
추가를 해달라고!
근데 내가, 저희가 이게 되게 바빠요. 8가지 넣어야 돼가지고 되게 바빠. 잠깐만.
알았으니까 벨만 누르라고. 내가 알아서 주문하려니까.
손을 좀 쉬라고 손을.
카메라 안 가리라 그랬는데.
아
그거 먹어, 상관없어요. 근데 잠깐만, 뭐 빼먹었지 또?
예.
잠깐만. 하나, 둘.
진짜 이거 완전 막 미쳐 날뛰는.
사장님 저희 쭈꾸미 2개랑 삼겹살 사리 2개 우선 추가해 주세요.
네. 이쪽으로요?
예, 예.
아 이거 아 나 너무 지금 충격이야 이 반응들이.
이게
여긴 말을 안 해 또.
한마디도 안 해.
맞아.
지금 급해, 마음이 급해.
아니 이게
와, 이게 뭐냐?
사장님.
왜 그러는 거야?
와.
이 빨간 양념에 이게 장난 아니에요. 이 간이. 그리고 이게 쭈꾸미가 좀 얇았으면 맛이 없을 건데 두툼하니까 와, 식감이
맞아.
알이 크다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형 베트남 쭈꾸미 괜찮죠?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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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제철이 아니에요. 최고. 제철이 아니에요.
아니 1년 내내 제철이야. 1년 내내.
제철이.
최고 최고. 뭐가 중요해 베트남이. 뭐가 어? 불, 장어는 불이 세야 돼. 아 좋다. 술 좋다.
여기 일로.
아니 이게 1인분이에요?
2인분입니다.
아니 여기 69,000원이에요?
네네네.
우와 엄청 싸다.
전북 고창의 심원면. 민물하고 바닷물하고 만나는 그 부위가.
거기 풍천이라고요?
예, 예.
실제로 그런 논리예요. 그냥 꼬리를 먹으면 꼬리는 진짜 엑기스다.
그런 건 낭설이고요.
아니죠?
꼬리가 더 소화가 안 된다고 얘기는
그래요? 그래, 그냥 이게 사람들이 이제 내려오는 이야기인 거지.
근데 이거는 뭐 맛이 없을 수가 있을까요? 안 익었는데 맛있겠는데?
안 익었는데도 맛있겠는데. 야, 장어가 안 익었는데도 맛있겠다라는 거.
아유, 에이, 무슨 소리 하는 거 서운하게.
저는 한 잔만 마시겠습니다, 형님.
형이랑 한 잔 마시고 싶어 했잖아. 아, 장어 먹잖아. <laughs> 장어 먹는데 뭐.
파이팅 있네.
야, 맛있겠다 지금.
뻘럭 올라오네.
요거 밑에 한번 스르륵 해줘야 돼.
꼭 보고가 됐어.
네, 밑에 한번 이렇게 해줘야 돼 이거. 아, 좋다. 맛있겠다 지금. 오, 다시 펴진다. 오, 이쁘다 이뻐.
다시 펴지네. 이렇게 열 받으니까.
됐다.
근데
그래. 아, 역시 쭈꾸미 아니라 장어야, 장어.
장어야.
장어야, 장어.
나 형 사실 아까 쭈꾸미 보면서 빨간 맛 보면서 너무 살짝 후회했는데.
나도 살짝 갈 뻔했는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이거야.
아니야.
다시 됐어.
아르기닌이 많이 있대요.
맞아, 장어는 진짜 좋아. 풍천장어는 원래 비싸.
호남 거만 직접.
어디서?
호남 거만.
호남 거?
예.
빨갛지 언제 다 구웠나요?
어떤 거 먹어도 돼요?
지금 다 이제.
다 익은 거 먹어도 돼.
예, 익었습니다. 처음에는 일반 생강하고 예, 생선 회 찍어 드시듯이 예, 그렇게만 딱 해서 장어 본연의 맛을 좀 느끼시면 괜찮고요.
네. 네.
아우 맛있겠다.
아, 근데 너무 맛있게 먹어.
아, 진짜 상호가 이거야.
아우 맛있겠다.
이거였어.
와.
아.
여기 가성비 맛집 아니야. 그냥 레알 장어 맛집이야.
또 장어 올라와야 될 것 같은데? 장어 안 먹어?
상품장은 이제 준비해드릴게요.
와.
내가 기대하던 그 장어 맛이야. 와. 느끼하지도 않고 담백하면서 그 장어 풍미 있잖아요. 그게 비릿하지 않은 선에서 아주 맛있게 딱 올라와요. 응.
게다가 맛집은 가성비도 중요해.
너무 맛있게 잘생겼어.
잘생겼어, 맞아.
어.
감사합니다.
장어 한 점이나 두 점은 남겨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 네, 그러지 않아요?
한우 소고기집 갔을 때보다 지금 만족감이 더 커요.
사장님 나머지도 미리 좀 구울 수 있을까요? 굽기 시작할 수 있을까요?
바로 준비해드릴게요.
네, 네, 대충. 아. <laughs> 알아보면서.
아니 덱스 뭐 하는 짓이야?
아, 저는 이따 형. 형.
왜?
힘들어요.
내일 뭐 일정 있어?
아, 나 내일 있죠. 내일 뭐?
지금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 진짜 있어.
직장 내 진상 꼰대.
아, 한참 선배라 또 이게.
꼰대. 아니 꼬면 네가 선배 하던 거.
아니야.
완전. 완권.
아니야.
아, 큰일 났어.
자, 이제 산꼼장어 준비돼 갖고요.
네.
와, 뭐야? 이거 잘 잡으셔야 돼요.
미국에서 왔어요?
예, 미국에서 마취돼 갖고 오네.
신기하다. 어? 어떻게 한 거예요?
어?
어떻게 한 거예요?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아, 아니, 아니,
깜짝이야.
아니, 꼼장어가 온 줄 알고.
꼼장어 여기다 넣은 줄 알았어요. 막 안에서 이렇게 움직일 줄 알았는데.
난 쇼 같은 거 보는 줄 알고 난. 근데 갑자기 여기다
은박지 이렇게 돼 있는 건 줄 알고.
왔다, 왔다.
이거네.
자,
아, 뭐야.
불을. 아,
아니, 나 너무 못 봤어.
이미 들어.
빨리.
보여줘, 보여줘.
야야, 이러면 어떡해, 야.
보여줘, 보여줘.
야야, 이러면 어떡해, 야.
아니, 들어갔어요, 친구 한 명.
아, 몸이 간지러, 갑자기.
대박. 에일리언 아니.
아니, 이 친구 어떻게?
바닷물 그대로 잡자마자 껍질만 벗겨갖고.
와.
근데 이게 진짜 맛있는 거지.
이게 진짜 궁금해.
진짜 맛있는 거야.
진짜?
최고예요, 최고.
그럼 이게 최고지.
사람이 익숙함의 차이라는 게 이게 또 이렇게 익히고 하니까 갑자기 이제 먹음직스러워지기 시작해요.
갑자기 괜찮아.
처음에 좀, 왜 처음 장면은 못 봤던 장면이고 여기서부터 많이 본 거예요. 이제는 이 맛을 아니까.
아, 이제 맛있겠다.
그치. 느끼할 때 한 잔.
한 잔. 느끼할 때 한 잔.
느끼할 때 한 잔.
한 잔. 한 잔.
이렇게 먹는 거야, 원래.
남자답게 한 잔, 한 잔. 형 비었어요. 형 비었어요.
지금 옷이 왜 젖었어, 근데?
비었다. 물 샜네. 물 샜어. 우산.
야, 완꼰대를 이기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 정도 돼야 되는구나.
그냥 대놓고 그냥.
이러니까 짤이 터지는 거야.
힘들어. 진짜 힘들어, 이렇게 하니까.
힘든 거야?
이 꼼장어는 핏기만 없으면 드셔도 돼요.
아, 먹을까요?
예, 촉촉하게 소고기 정도.
내가 볼때 빨간 거는 딱 승우.
제발요. 예.
제발.
아니 이건 회예요, 회.
괜찮아, 괜찮아.
이건 진짜 바짝 아니면 난.
오케이.
이건 좀 뼈가 없애지 않을까요? 괜찮나?
아니 이거는 뼈가 없어요.
뼈 없어, 뼈 없어.
꼼장어는.
없어.
뼈가 없어.
왜 아까 자를 때 이렇게 딱 소리가 났지?
아 이게 그 가운데 이런 오돌뼈처럼 몸을 받치는 게 있는데.
아빠가 내가 면을 좋아하니까 당면이라고 맨날 속인 거야.
척.
내가 이걸 어렸을 때 안 먹으니까 아들아 이게 당면이야.
아.
이걸 넣은 거야. 그래서 내가 먹기 시작했어. 꼼장어를.
아 이거 맛있어 보인다.
아.
맛있어 어때?
이경영.
어?
아, 빨리 하나만 먹어봐.
지금이야?
진짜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내가 형이 힘들지 않게.
어떻게 먹으면 돼?
이거 괜찮아.
괜찮아?
여기다 그냥 담궈서 먹어봐요.
담궈. 그냥 먹어.
와.
어때요?
와.
그게 꼼장어예요. 그게 꼼장어.
식감이 안에서 또각또각 거린다. 또각.
아, 진짜요?
아니 꼼장어 안 먹어봤어?
아, 살면서 먹어볼 일이 없었던 것 같아.
요즘엔 많이 없어.
아니, 덱스 안 먹었어?
아, 그리고 이게 약간 그 소주 안주라는 느낌이
어? 그래? 아유, 그래, 그래. 그럼 나 먹는 거 봐.
아, 이거.
먹지 마, 먹지 마.
흑기사.
어, 흑기사만 바로 이거, 바로 가는 거야?
흑기사.
꼼장어?
하나 줘요?
흑기사에 꼼장어 하나.
꼼장 하나?
꼼장어 하나.
꼼장 하나? 꼼장 하나 줘요.
흑기사.
상욱이는 지금
얼떨결에.
Thank you네.
상욱이 thank you지.
아, 그래?
아니 이거에다 술도 먹어도 돼요 이런 상황에 지금. 그럼 뭐야?
아, 그래? 아.
아니 이거만 먹기 그렇잖아요. 술도 주세요. 이럴 판에. 아니 이거만 먹기 그렇잖아요. 술도 주세요. 이럴 판에 지금.
상욱이는 이게 되네 이거야 지금.
와.
이거야.
아 근데 진짜 난 장어보다 훨씬 난데?
아, 그래요?
아 이거 계속 먹어 이거.
나도 장어보다 좋아.
아니 이거 안 물리는 거야.
그럼.
장어가 물리잖아 너 느끼해가지고.
야 바로 넘어가기 아쉽다.
와. 와.
이거 마지막이야.
이거 마지막 먹었어야 돼.
와 이거 술인데?
형. 와, 꼼장어 장난 아니네.
먹어봤어? 오.
그지? 뽀득뽀득거리지?
꼼장어 약간 그 막창 먹는 거랑 좀 비슷.
뭐 안에 뭐가 느껴지지?
식감이 곱이 있는 느낌?
오.
와, 이거 맛있다.
나는 이 두 분이 꼼장어 매력에 좀 빠졌으면 좋겠어.
처음 먹어봐, 처음 먹어봐. 와, 이런 맛이야, 꼼장어?
덱스 첫 발견.
오, 처음 먹어봐요, 꼼장어를.
아니 이게 훨씬 맛있다 진짜.
어?
어휴.
아니 이러면 상욱이는 좋지. 아니 야 타임.
야, 먹어, 빨리 먹어, 먹어.
야 아니.
옳지, 잘한다.
아니 이러면
좋아, 좋아, 좋아.
상욱이 신났어.
형도 좋고, 여기도 좋고, 나도 좋고.
아, 너도 좋고.
윈윈.
아,
너무 웃기다. 상욱이 너 어부질이.
뭐야 이거 뭐야, 또 달라고, 또 달라고, 또 달라고.
아 너무 맛있다.
그지?
살이 압축돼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주
그지?
아 탱글탱글 맞.
탱글탱글하고 씹는 순간 육즙이 입안에 쫙 터지면서 와, 이게 무슨 처음 알았어요, 꼼장어의 매력을.
술 잔 비워가지고.
아, 그럴까? 아, 그래 그래.
상욱아, 너
좋아요, 좋아요.
자자자자.
자.
와, 뭐야? 와, 뭐야?
상욱이 배신 당했어.
이거 먹으면 붕장 한 마리.
마실 때 상욱이 표정이 되게 실망한 표정이었어.